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전 세계가 금을 사들이는 와중에 유독 조용한 한국의 금 투자 현실과 그로 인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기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금값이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4,000달러를 넘어서며 역사상 유례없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은 금이 아니라 금의 시대다. 미국, 유럽, 중국, 인도는 앞다투어 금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국가도 투자자도 개인도 모두 금을 쌓고 있죠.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전 세계가 금으로 움직이는 동안 한국은 여전히 조용합니다. 한국의 개인 금 보유율은 OECD 국가 중 최하위권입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아직도 금을 투자가 아닌 장식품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 예물, 돌반지 혹은 장롱 속 금괴 정도로만 생각하죠. 하지만 세계는 다르게 움직입니다. 인도는 금을 화폐처럼, 중국은 금을 외환 보유고처럼, 유럽은 금을 위기 대비 자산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왜 금을 외면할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부동산 중심의 자산 문화입니다. 우리에게 자산이라 하면 곧 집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에 묶여 있고 금이나 실물 자산에는 눈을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 단기 투자 심리입니다. 금은 느리게 오르고 꾸준히 지키는 자산인데 우리는 빠르게 오르는 주식, 코인, 부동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빨리 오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심리가 금을 멀리하게 만든 거죠. 셋째, 금에 대한 정보 부족입니다. 금값의 구조, 국제시세, 세금, 매입 경로 등을 몰라 투자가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정보를 알고 움직입니다. 여러분, 인도는 가난하지만 금 보유 세계 1위 국가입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경험으로 배웠습니다. 화폐는 가치가 사라질 수 있지만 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요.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글로벌 인플레이션, 이 모든 위기에서 살아남은 건 부동산이 아니라 금이었습니다. 금은 불타지 않고 썩지 않고 무너지는 경제 속에서도 그 가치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은 위기의 신호 앞에서 다시 부동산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식은 불안하고 코인은 흔들리고 그런데도 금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기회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생존의 문제입니다. 세계 주요국 중앙은행들은 지금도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에만 1200톤이 넘는 금이 새로 매입되었습니다. 달러 대신 금을 준비하는 나라들, 그 중심에는 중국, 러시아, 인도, 터키가 있습니다. 그들은 달러가 흔들릴 때를 대비해 이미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금이 곧 신뢰가 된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금 투자는 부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
0.1지, 1지 단위로도 시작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하루 커피 한 잔 값을 금으로 바꾼다면 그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미래를 지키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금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지금처럼 물가가 오르고 달러가 흔들릴 때 금은 그 어떤 자산보다 강합니다. 금은 위기 때 오르고 평온할 때는 조용히 힘을 비축합니다. 이제는 질문해야 할 때입니다. 세계가 금을 사는데 왜 우리는 사지 않는가? 한국이 조용한 사이 세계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지금 내 자산을 어디에 맡기고 있는가? 여러분, 진짜 부자는 위기 때 준비한 사람입니다. 금은 투기가 아니라 세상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진짜 자산입니다. 한국이 조용할 때 움직이세요. 그게 바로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금의 진짜 가치를 알릴 수 있습니다. 제품 보기 링크를 통해 0.1지에서 1지 단위의 실물금 투자 제품을 확인해 보세요. 작은 금 한 조각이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가장 든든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